안녕하세요. 게임하며 코딩을 배우자 code.org의 알파쿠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 과정 3에 있는 8단계 미로 조건 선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 할 때까지 반복 블록을 이용해서 좀비를 해바라기로 이동시켜 주세요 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화면을 좀 크게 해줘야겠군요. 이럴 때는 repeat until do라는 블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의 특징은 뭐냐면 해바라기를 먹을 때까지, 그러니까 해바라기를 안 먹으면은 계속 하는 거예요. 해바라기를 먹으면은 멈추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동 블록을 뿅 하면 아주 간단하죠? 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잘 되죠? 다음 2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뭐뭐 할 때까지 반복 블록을 이용해서 좀비를 해바라기로 이동시켜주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좀비를 쭉 아래로 내려가는 거기만 하면 되니까 repeat until do라는 블록 다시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어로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영어로 이해가 더 쉬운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영어 화면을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똑같네요. repeat until 해바라기 do라는 블럭은 똑같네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해바라기를 먹을 때까지 move forward, 앞으로 가는 것을 계속 반복한다는 뜻입니다. 영어 상태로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잘 되죠? 네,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부터 다시 우리가 한글로 바꿔야겠죠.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군요. Repeat until do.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해바라기를 먹을 수 있을 때까지. 그쵸? 그래서 앞으로 이동. 자, 만약에 왼쪽에 길이 있습니까? 길이 없잖아요. 그쵸? 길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다시 또 앞으로 이동입니다. 어? 근데 여기 가니까 어때요? 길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전을 뿅 해야겠죠. 그래서 왼쪽으로 회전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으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한번 이렇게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잘 되죠? 네, 좋습니다. 다음 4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이 마지막 퍼즐입니다. 만약 블록과 반복 블록과 함께 사용해야 됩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좀비가 해바라기를 먹을 때까지 계속 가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repeat until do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것이고요. 자, 만약에 앞에 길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앞으로 가는 거죠. 이게 오른쪽에 길이 있으면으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왜 그런지 설명할 거고요. 자, 오른쪽에 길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른쪽으로 회전해야겠죠. 그렇죠? 아니면은 계속 앞으로 가는 겁니다. 뭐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고요. 예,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차이는 처음 한 칸을 가냐 마냐, 처음 한 칸을 가고 판단하냐 마냐 그 여부군요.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한 칸 갈 때마다 계속 오른쪽에 길이 있는지를 보는 거죠. 어, 길이 있구나. 또 앞에 가서 길이 있냐? 길이 있냐? 길이 있냐? 오, 길이 있다. 그럼 돌고. 이랬습니까? 계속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바로 만약 길이 있으면 블록이었습니다. 네. 다음 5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5단계입니다. 역시 실행하면 이것도 repeat until do가 되고요. 이 같은 경우는 잘 보십시오. 어디로 회전해야 되겠습니까? 네, 왼쪽으로 회전해야겠죠. 그래서 여기만 여러분들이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길이 있으면을 자, 왼쪽에 길이 있으면으로 바꿔주고요. 왼쪽에 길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나요? 왼쪽으로 회전해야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동을 뭐 기본적으로 앞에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놔도 되는데 예, 이왕이면은 밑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뭐 아래에 둬도 상관없고 위에 둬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뭐 그 상황에 맞게끔 하는 거니까요. 다음 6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6단계입니다. 아, 이것도 계속 왼쪽으로 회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repeat until do를 하고 만약에 왼쪽에 길이 있으면 자, 왼쪽으로 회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이동은 뭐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요. 이렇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되죠? 네, 계속 예, 잘 됩니다. 이전 예전랑 크게 다르지 않네요. 예. 근데 좀 여러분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코드도 불과 이 5개 블록으로, 다시요. 이렇게 복잡한 미로도 이 5개 블록으로 탈출이 가능하다는 거. 그만큼 코드와 프로그래밍이 유용하다는 걸 여러분이 좀 알았으면 좋겠네요. 7단계로 가겠습니다. 자, 이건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있군요. 그래서 이것도 오른쪽 회전이죠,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repeat until 2 하고, 자, 왼쪽에 길이 있으면을, 그렇죠. 오른쪽에 길이 있으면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회전이고, 자, 앞으로 이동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죠? 예, 잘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핵심은 repeat until 2. 그러니까 뭡니까? 해바라기 먹을 때까지 계속 반복한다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면서 뭘 반복하는 겁니까? 오른쪽에 길이 있니? 오른쪽에 길이 있니? 오른쪽에 길이 있니? 마치 뭐 센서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면 될까요? 예, 그렇게 미션이 해결되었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자, 이거 여러분들 설명 영상 선생님은 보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꼭 설명 영상 보고 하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앞쪽에 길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이전에는 if, 즉 만약에라는 것만 있다면 이번에는 앞쪽에 길이 있으면 어떻게, 아니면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바뀐 거네요. 그쵸? 그래서 앞쪽에 길이 있으면 앞으로 이동. 여기 밑에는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앞쪽에 길이 없을 때. 앞쪽에 길이 없으면 어떻게 된가요, 여러분들? 앞쪽에 길이 없어. 어? 여기 왔어. 근데 앞쪽에 길이 없어. 왼쪽으로 회전해야겠죠. 또 가다가 어? 여기 왔어. 앞쪽에 길이 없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왼쪽으로 회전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왼쪽으로 회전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해했죠? 가볼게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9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이거는 역시 또 repeat until do로 가고요. 자, 만약에 앞쪽에 길이 있으면 앞으로 이동. 그렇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오른쪽으로 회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좀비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미션을 해결하면 참 좋겠어요. 실행해 볼게요. 네, 잘 되죠? 한마디로 이거는 앞쪽에 길이 없으면 오른쪽으로 회전한다. 그렇게 이해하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다음 10단계죠. 10단계 이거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이런 예제가 있기 때문에 이 code.org가 참 좋은 거예요. 보세요. 만약에 앞쪽에 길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앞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 왔다고 생각해 볼까요? 앞쪽에 길이 있나요? 없나요? 앞쪽에 길이 없죠. 그쵸? 그러면 여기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에 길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오른쪽으로 회전하면 돼요. 자, 잘 보세요. 또 똑같이 합니다. 여기 왔어요. 앞쪽에 길이 있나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른쪽에 길이 있나요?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길이 있나요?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회전 해서 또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근데 중요한 게 이 지점에 왔을 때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에 왔을 때 앞쪽에 길이 있나요? 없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자, 오른쪽에 길이 있나요? 아, 오른쪽에 길이 있죠. 네. 아, 여기요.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여기로 설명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잘 왔어. 잘 와서 여기서 자, 앞쪽에 길이 있나요? 없어. 그럼 오른쪽에 길이 있나요? 엥? 오른쪽도 길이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오른쪽에 길이 없으면 왼쪽으로 회전이 돼야겠죠. 이해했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어떤 복잡한 미로도 방향만 꺾이는 거, 90도로 방향만 꺾이는 거는 어디든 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아주 좋은 예제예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언제 왼쪽으로 회전해 불이 들어오는지 잘 보세요. 이 타이밍이죠. 예, 이 타이밍이었습니다. 여기도 그랬고요. 여기도 그랬고요. 여기도 그랬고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예, 좋은 예제입니다. 이해 잘 안 된 친구들은 꼭 다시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다음 11단계로 가겠습니다. 자, 이게 자기가 직접 만들면 되겠네요. Repeat until do로 가고요. 만약에 앞쪽에 길이 있으면 오른쪽으로 회전. 아니, 미안합니다. 앞쪽에 길이 있으면 앞으로 이동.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오는 거죠. 그쵸? 자, 앞쪽에 길이 없는 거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회전. 오른쪽으로 회전. 오른쪽으로 회전. 오른쪽으로. 여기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아, 형성평가 단계군요. 지금 선생님 쭉 하면서 보니까 형성평가 단계는 뭐 앞뒤 했던 것들을 한번 그 테스트하는 그런 시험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잘 되죠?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12단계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로 퍼즐 조건식 객관식입니다. 뿅뿅뿅뿅뿅. Repeat until to move forward 한 다음에, 자, 만약에 왼쪽에 길이 있으면 왼쪽으로 회전. 그쵸? 지금 여기 잘못됐죠? 왼쪽에 회전, 아, 앞으로 가는 건 또 밖에 빠져나가 있고요. 왼쪽에 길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길이 있는데 오른쪽으로 회전하니까 잘못됐고요. 자, 오른쪽에 길이 있냐 했는데 왼쪽으로 회전하니까 잘못됐고요. 이게 맞겠습니다. 이 코드를 영어로 돼 있어서 이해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한다면요. 자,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Repeat until do. 아, 해바라기를 먹을 때까지 반복할 건데요. 계속 앞으로 가는 겁니다. 계속 앞으로 가는데 만약에 path 길이 to the left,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으면 turn left 하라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1번으로 해서 제출해 볼게요. 네, 실행되었습니다. 잘 되었죠? 자, 어떻습니까? 이번 시간 code.org 과정 3에 있는 8단계 미로 조건 선택 해봤습니다. 공부를 하기에도 코딩의 기본 개념을 익히기에도 아주 좋은 예제였거든요. 여러분들 스스로 힘으로 꼭 한번 해결해보고 잘 안되면 선생님 영상 보면서 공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